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좀 떨리네요. <laughs> 오늘은 국제결혼과 관련해서 문화 차이, 부부 사이의 문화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영국인 남편과 같이 살고 있는 결혼 십일 년 차 와이프입니다. <laughs> 와이프, 웬부인입니다. 음. 사실 문화에는 여러 종류가 있죠. 저희 부부처럼 국적의 차이에서 오는 문화도 있고, 가족만의 문화, 아니면 가족 수에 따른 문화도 있겠고, 저희는 이제 모든 것이 합쳐졌달까요? 국적에 따른 문화 차이도 분명히 있죠, 크게. 그리고 또 살아보니까 저희 가족과 크리스 가족의 문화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너무 다른 종류의 가족들이었어. 음. 그래서 이제 살면서 제가 느꼈고 지금도 느끼고 있는 뭐 문화 차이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해서, 음, 기대되시죠? 어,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저희 부부는 안 싸웁니다. 음, 안 싸워요. 잘. 왜냐면 처음 한 이 년 동안 다 싸웠거든요. <laughs> 저는 음, 결혼 전에 가족 이외의 사람과 같이 살아본 적도 없었고, 특히 외국인이랑 같이 살아본 적도 없잖아요. <laughs> 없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결혼을 해서는 집에 자꾸 남자가 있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laughs> 가족, 제 동생과 아빠가 물론 남자지만 그 둘이 아닌 다른 남자가 자꾸 집에 있어. 그냥 막 부엌에도 있고 방에도 있고 거실에도 있고 심지어 막 화장실에도 있어. 어, 그게 되게 힘들, <laughs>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문화 차이는 아니지만 또 이거는 이제 크리스의 성향이기도 한데, 음, 이제 얘는 모든 걸 다 같이 하려고 그래요. 자꾸 집에서도 붙어 있으려고 그러고. 근데 저는 아니거든요. 저는 상당히 독립적인 사람이라 연애할 때는 아, 막 재밌, 재밌게 붙어 있다가 내일 봐, 다음에 봐 하고 제가 돌아갈 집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할 수가 없어. 집에 계속 있다. 어, 같이 계속 있다. 이게 막 숨이 막 턱턱 막히는 거예요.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그 이 년 동안은 뭐 이것저것 싸울 게 많죠. 이제 서로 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 시간 후에는 이제 서로가 서로를 다 이제 파악이 끝났다. 어, 파악 완료. 그리고 다르다는 걸 알았죠. 어, 다르다. 음. 다를 줄 알았지만 진짜 다르구나. <laughs> 뭐 그런 걸 알았다고나 할까요? 저는 이렇게 결혼하고 첫 이 년이 별로 안 행복했어요. 신혼의 행복 이런 거는 둘째치고 바로 결혼을 하고 영국에 왔기 때문에, 어, 꽤 외로웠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모두 외롭잖아요. 그쵸? 사람은 이제 외롭잖아요. 늘. 어? 안 그런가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같이 있는데도 왜 외롭지? 같이 있음에도 외로운 거로 행복을 의심했던 적도 많았고, 남편이 영국인이라서, 뭐 외국인이라서 그때도 많이 힘들었고, 지금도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과거의 어떤 것, 그 시대의 어떤 것들을 공유할 수 없다는 것. 뭐 예를 들어서 서태지 노래가 만약에 딱 나와요. 그러면 <gasps> 해야 되잖아. 어? 이걸, 이걸 같이 왜 못하냐는 거야. 응? 그리고 또 전람회의 기억의 습작 노래가 딱 나와. 이젠 버틸 수 없. 그 가사, 응? 야, 이 가사 너무 좋지. 이런 거 못하는 거예요. 아, 그때 우리가 그랬었는데, 그치? 막 이런 거. 어? 그때 수학여행 갔을 때 다, 다 남자애들이 서태지 노래를 췄는데, 여자들은 난 투투 쳤어, 투투. 둘이 돼야 이런 말을 못하는 건 말하죠. 말은 하지만 음 그래요. 그랬어? 그래요. 심지어 음악 취향도 달라요. 저는 가사, 가사가 좋은 음악을 듣거든요. 가사를 보고 음악을 골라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는 이소라, 이적, 뭐 요런, 요런 라인 있죠. 좀 약간 감성적인 노래들 들으면 허, 이렇게 되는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이소라 노래 가사 보세요. 추억은 다르게 적힌다. 하, 이런 거를 공유를 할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우리 신랑은 뭘 듣나? 레게, 뚱, 따당, 뚱, 땅, 땅, 땅 이런 노래랑 하드코어죠. 와 이런 노래 들어요. 어, 저의 취향과는 거리가 멀죠. 제가 댄스곡이 듣고 싶을 때 저는 싸이 노래를 듣습니다. 나팔바지. 그게 약간 취향도 다르고 제 개인적인 이유기도 해요. 저는 이제 학교 때 분명히 팝을 듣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었어요. 많았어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뭐 들었다? 김민종. 그때도 이소라, 이승철 이런 노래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주옥 같은 가사들을 얘가 모르고 앞으로도 모를 것이다. 제가 한 번은 이소라 노래 가사를 탁 번역을 했어요. 또 정성이 뻗쳐가지고 번역을 해가지고 탁 줬더니, 일단 여러분 한글의 매력 do you know?
한글을 영어로 번역했을 때 그게 딱 안 와닿는 게 있잖아요. 많잖아요. 신랑이 크리스가 말하기에 저는 너는 왜 이렇게 궁상맞은 노래만 듣냐는 거예요. 맨날 장례식 노래만 듣는데 저한테. <laughs> 그런 노래가 좋은데 어떡해. 그런 감성을 아니? 네가 알아? 음. 하, 그래서 안 되더라고. 음. 노래는 나 혼자 듣는 걸로. 저는 지금은 좀 아쉽기만 할 뿐인데 그때 처음에 결혼하고 초반에는 그게 너무 <gasps> 너무 쇼크인 거예요. 내가 이러, 이런 걸 공유할 수 없다니. 이런 남자랑 평생 살아야 되는 거야? 막 이런, 이런 거 있죠. 다르다는 걸 알면서 결혼했지만 요렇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섭섭할 것들, 아쉬울 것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문화 차이는 아니지만 저는 사실 꿈이 없어요. 늘 없었어요. 어렸을 때도 사람들이, 이제 어른들이 너는 꿈이 뭐니? 없는데요. 고등학교 때도 꿈이 뭐니? 없는데요. 그게 늘 고민이었고, 어, 컴플렉스까지, 음, 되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꿈이 없는 대신에 이제 목표를 세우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자잘하게 막 육 개월 목표부터 일 년, 오 년, 십 년, 심지어 이십 년 계획도 있어요. <laughs> 목표. 그리고, 어, 럭키하게도 그 목표들을 다 이루면서, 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이루면서 살고 있죠. 그래서 제가 결혼을 할 때 제가 꿈이 없는 대신에 목표를 세우고 이 남편의 꿈을 이루어주면서 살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어요. 지금은 크리스가 사십 대지만 제가 크리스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이십 대였잖아요. 그때 크리스는 반짝반짝반짝 빛났거든요, 사람이. 지금은, 어, 가끔 빛난다? 음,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남편의 꿈을 이루어주면서 내 목표를 세우고 살면 딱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혼해보니까 어떻다? 얘는 둘 다 없어. 얘는 꿈도 없고 목표도 없다는 거. 그냥 하루하루 사는 사람 있죠. 오늘 내 하루가 행복하면 장땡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이게 제 신랑만 그런 게 아니고 영국 사람들의 대다수가 그렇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뭐 이제 보험도 있고 연금보험도 들고 뭐 이런 저렇게 하면서 청약도 들고 하면서 노후 준비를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는 노후 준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젊을 때 조금 고생을 하더라도 노후를 위해서 지금 고생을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은 반면에, 근데 영국 사람들은 그냥 오늘 난 오늘 살겠다. 어? 지금 행복하면 장땡이다. 내가 돈이 없어도 내가 다음 달에 휴가를 가는 거야. 어떻게 보면 영국에는 전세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자가, 자기 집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특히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더라도 이제 월세로 계속 사는 거죠. 그리고 또 보면 열-, 월세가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보증금을 못 모으는 뭐 그런 것도 있기도 하겠지만, 그런데 이제 크리스 주변이나 회사 이렇게 보면 지금 월세로 살고 있는 이제 집이 없는 사람들도 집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그냥 이번 달 월급 들어오면 월세 내고 밥 먹고 끝! 다 털고 다음 달에 다시 한번 월세 내고 밥 먹고 다 털고 끝! 이렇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적응한, 적응을 하겠다는 사람은, 어, 없어요. 제 주변에는 없습니다. <laughs> 물론 있겠죠. 어딘가에. 그렇지만 제가 경험한 그 사람들 중에는 없더라고요. 그런 차이? 사실 꿈이 없는 거, 목표가 없는 거는 잘못이 아니지만 저 제가 생각했던, 제가 꿈꿔왔던, 어, 그 그림과는 좀 달랐다. 음, 이제 그게 그때는 몰랐지만, 어, 영국 사람들의 특성 중에 하나인 것 같다. 음, 그런 거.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얘기하니까 말이 많아져서 또 길어졌네요. 다음번에 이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에피소드에 국제결혼 문화 차이에 대해서 다룰 주제는 돈입니다. 돈. Coming soon.